올해 주코노미 마지막 영상이네요. 올해 마지막을 장식할 영상은 한 해를 마무리하는 ETF 총결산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올 한 해 어떤 이티에프가 높은 수익을 냈고 또 어떤 이티에프가 주목을 받았는지를 짚어보면서 올해 증시와 투자 트렌드를 정리해 보려고 하는데요. 미국 ETF 시장을 중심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나오는 이 표는 레버리지와 인버스를 제외하고 올 한 해 미국 ETF 중에서 가장 높은 수익률을 거둔 이티에프들인데요. 여기서 찾아볼 수 있는 첫 번째 투자 트렌드는 친환경입니다. 올 한 해 ETF 중에서 가장 높은 수익률을 거둔 테마는 친환경 대체 에너지였습니다. 인베스코의 태양광 에너지 ETF, ticker명으로는 티에이엔이 올 들어서 이백삼십사 퍼센트 수익을 거두면서 일 위를 차지했고요. 또 같은 회사의 클린에너지 이티에프인 피비더블유가 올 들어서 수익률 이백십칠 퍼센트를 거둬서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나스닥 상장사 가운데 친환경 에너지 관련 기업에 투자하는 큐씨엘엔도 올 한해 백팔십사 퍼센트 수익을 내서 사 위를 차지했습니다. 친환경 투자 관련 이티에프가 주목받고 있다라는 점에 대해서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몇 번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친환경 투자가 최근에 주목받은 가장 큰 이유는 각국 정부가 친환경 관련 사업에 돈을 쏟아붓고 있기 때문입니다. 코로나가 확산하면서 돈을 풀어서 경기를 부양해야 하는데 돈을 미래 세대를 위해 쓰겠다는 거죠. 특히 미국 바이든이 대통령에 당선되면서 친환경 투자에 대한 기대가 더 높아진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코로나가 끝나고 정부도 돈을 덜 풀면 친환경 투자도 사그러질 것이냐. 코로나를 계기로 친환경 투자가 주목받은 건 사실이지만 친환경 테마는 단기에 사그러들지 않을 것이라고 시장 전문가들은 보고 있습니다. 정부만 친환경 투자에 심혈을 기울이는 게 아니라 기업과 자산운용사들도 친환경 부문을 적극적으로 대응을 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글로벌 일 위 자산운용사죠. 블랙록은 올 초에 앞으로 투자 결정을 할 때는 기업이 기후변화 관련에 대해서 얼마나 잘 대응하고 있는지를 주요 지표로 삼겠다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화석연료 관련 기업에 대해서는 펀드에서도 투자를 안 하고 의결권을 행사할 때도 이 기업이 환경 친화적인지를 살펴서 결정을 하겠다는 건데요. 예전에는 뭐 착한 투자 정도로만 인지됐던 이에스지 투자가 이제는 미래 사회 변화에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기업에 대한 투자, 또 그만큼 수익률도 높은 투자로 여겨지고 있다는 거죠. 그만큼 내년에도 친환경 투자 열기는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친환경 ETF 중에서도 올해 높은 수익을 낸 이티에프들의 공통점은 요 친환경 투자의 범주를 친환경 에너지를 생산하는 기업뿐 아니라 전기차나 이차 전지처럼 화석연료 사용을 줄일 수 있는 산업에 투자를 하고 있다는 점인데요. 수익률 이 위와 사 위를 차지한 피비더블유와 큐씨엘엔은 구성 종목 상위에 전기차와 이차 전지 관련 기업이 여럿 담겨 있습니다. 예를 들어 둘 다 중국 전기차 기업인 니오를 많이 담고 있는데요. 피비더블유는 니오를 삼 점 이 퍼센트, 큐씨엘엔은 육 점 사사 퍼센트 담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태양광 업체인 솔라엣지와 퍼스트솔라 등을 공통적으로 담고 있는데요. 이 두 이티에프의 가장 큰 차이점은 주식을 시가총액 순서대로 담느냐 아니면 그냥 고루 담느냐입니다. 큐씨엘엔은 시가총액 순서대로 마흔다섯 개 종목을 담습니다. 반면에 피비더블유는 구성 종목 마흔여덟 개를 고르게 담습니다. 그만큼 중소형주의 비중이 높고 또 최근에 급등한 종목보다는 덜 오른 종목들이 많이 담겨 있겠죠. 그래서 최근에 경기부양책 기대감 때문에 좀 중소형주가 상대적으로 많이 오르면서 피비더블유 수익률이 상대적으로 높았습니다. 올해 가장 많이 오른 이티에프인 티에이엔, 텐은 태양광 관련 기업에만 집중 투자하는 이티에프입니다. 올해 글로벌 발전 용량에서 친환경 에너지 비중은 십이 퍼센트이지만 이게 이천오십 년이 되면 이 비중이 오십 퍼센트까지 늘어날 것이라는 게 블룸버그의 전망인데요. 앞서서 피비더블유와 큐씨엘엔이 친환경 에너지 관련 기업 전반에 투자를 했다면 이티에이엔은 태양광 발전만 콕 찍은 이티에프입니다. 미국 태양광 일 위 업체인 솔라엣지를 십 퍼센트 정도로 가장 많이 담고 있는데 이 기업 주가가 올 들어서 세 배 이상 오르면서 ETF 수익률을 끌어올렸습니다. 올해 ETF 시장 두 번째 트렌드는 아크인베스트의 약진입니다. 아크인베스트도 이전 영상에서 제가 다룬 적이 있는데요. 올해 ETF 시장에서 가장 주목받은 ETF 운용사이기도 합니다. 특정 지수의 수익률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펀드 매니저의 운용 역량에 따라서 수익률이 갈리는 이티에프인데요. 주식시장에 상장해서 실시간으로 거래된다라는 점만 빼면 이 액티브 펀드와 비슷합니다. 아크인베스트는 파괴적 혁신 기업에 주로 투자하는 운용사인데요. 파괴적 혁신 기업 전반, 그리고 자동화 로봇, 인터넷, 유전공학, 핀테크 이 테마로 다섯 가지 이티에프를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서 가장 높은 수익률을 낸 건 에이알케이지로 유전공학 관련 이티에프인데요. 코로나십구로 바이오테크 기업이 주목을 받으면서 요 에이알케이지도 올 들어서 이백칠 퍼센트 올랐습니다. 혁신기업 전반에 투자하는 아크인베스트의 대표 상품인 에이알케이케이는 올 들어서 백육십오 퍼센트, 그리고 인터넷 기업에 투자하는 에이알케이더블유는 백육십이 퍼센트 올랐습니다. 아크인베스트의 수익률이 단기적으로는 크게 올랐지만 이 회사의 투자 철학은 파괴적 혁신 기업에 장기 투자하는 겁니다. 특정 산업군에 묶이지 않고 또 자유롭게 영역을 침범하면서 성장하는 기업, 또 상품이나 서비스에 대한 수요가 급증하는 기업, 추가적인 혁신이 나올 수 있는 플랫폼을 가진 기업, 이런 것들이 아크인베스트가 정의하는 파괴적 혁신 기업인데요. 어, 이런 기준에 따라서 아크인베스트가 고른 주식을 살펴보면 대표 상품인 에이알케이케이에 가장 많이 담긴 테슬라가 있고요. 스트리밍 디바이스 업체인 로쿠, 또 신약 개발 업체인 크리스퍼 테라퓨틱스 등이 있습니다.
올해 ETF 시장 세 번째 트렌드는 뭐니 뭐니 해도 아이티, tech 기업입니다. 올해 코로나 확산으로 언택트 관련 테크주들이 관심을 많이 받았고 또 요 흐름이 ETF 시장에서도 보인 건데요. 올 들어 백이십칠 퍼센트 오른 아이바이와 백십육 퍼센트 오른 오엔엘엔은 전자상거래 업체에 투자하는 상품입니다. 요 아이바이는 온라인 패션 스타일링 플랫폼인 스티치픽스에 가장 많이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이 회사는 인공지능이 각자가 좋아할 만한 옷을 골라서 보내주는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가 최근에 시장 기대치보다 높은 실적을 내놓으면서 이달 들어서만 주가가 오십칠 퍼센트 올랐습니다. 이 밖에도 social commerce 기업인 그루폰, 또 미국 최대 홈쇼핑 채널을 보유한 큐레이트 리테일 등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오엔엘엔의 투자 종목은 조금 더 우리한테 친숙한데요. 아마존을 이십이 퍼센트로 가장 많이 담고 있고요. 알리바바를 팔 퍼센트, 그리고 반려동물 쇼핑몰인 쉐위도 육 퍼센트 담고 있습니다. 마지막 트렌드는 올 한해 뜨거운 상장 시장의 열기를 반영하듯이 신규 상장 기업에 투자하는 아이피오 이티에프도 수익률 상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르네상스 자산운용의 아이피오가 올 들어서 백이십 퍼센트 올라서 눈길을 끌었는데요. 이 이티에프는 신규 상장 종목에 주로 투자합니다. 새로운 종목이 상장을 하면 구십 일 안에 그 종목을 편입을 하고요. 또 상장한 지 이 년이 지나면 투자 종목에서 제외합니다. 올 들어서 미국 아이피오 시장은 엄청나게 호황을 누렸습니다. 워런 버핏이 투자해서 화제가 된 스노우플레이크, 또 배달 음식 앱인 도어대시, 또 숙박 공유 플랫폼인 에어비앤비 등이 줄줄이 상장하면서 투자자들의 돈을 끌어 모았는데요. 올 들어 몰린 자금만 천오백육십억 달러, 한국 돈으로 하면 백칠십조 원에 달합니다. 닷컴 버블 때보다 더 많은 돈이 모인 겁니다. 신규 상장 기업의 주가도 좋았지만 이미 아이피오 이티에프에 담긴 종목 가운데서 작년과 재작년에 상장한 기업들도 코로나 이후에 주목을 받았습니다. 아이피오 이티에프에는 지난해 상장한 펠로톤이 가장 많이 담겨 있고요. 최근 많이 쓰게 되는 줌, 사이버 보안 기업인 클라우드 스트라이크 등이 주로 담겨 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올해 수익이 좋았던 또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았던 이티에프들을 살펴봤는데요. 이 수익률 상위 이티에프들이 레버리지도 아닌데 기본적으로 두 배 이상 오른 거를 보면서 새삼 올해 시장이 정말 뜨거웠구나라는 점을 다시 느낄 수 있었습니다. 주코노미 구독자 여러분들도 올 한해 수고 정말 많으셨고요. 내년에도 저희와 함께 성공 투자하시기를 바랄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